안녕하세요. 즐거운 뜨개 시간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아주 심플하고 깜찍한 디자인의 doily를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꽃 패턴의 모티브를 총 7개 연결해서 떠본 hexagon 디자인의 doily인데요. 먼저 저와 함께 이렇게 모티브 1개 뜨는 방법을 배우신 후에 첫 번째 모티브를 중심에 두고 두 번째 모티브부터는 마지막 3단에서 모티브와 모티브를 연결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모티브 연결 방법을 배우신 후에 첫 번째 모티브부터 주변으로 쭉 6개의 모티브를 연결하시면 이렇게 7개의 모티브로 예쁜 hexagon 디자인의 doily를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저처럼 hexagon 디자인의 doily를 먼저 떠보신 후에 양쪽으로 모티브를 쭉 계속해서 연결해 가시면 테이블 runner를 뜨실 수도 있고요. 동일한 연결 방법으로 주변으로 계속해서 모티브를 연결해 가시면 커다란 blanket이나 식탁 커버 등도 떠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저는 두 가지 색상을 이렇게 배색해서 작품을 떠보았는데요. 여러분들께서는 단색으로 작품을 뜨시거나 또는 모티브별로 다른 색상의 모티브를 뜨신 후에 쭉 연결하시면 또 산뜻하고 예쁜 작품을 떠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두 가지 컬러를 이용해서 작품을 떠보겠는데요. 두께가 2mm 정도 되는 소품용 코튼실입니다. 어떤 소품용 코튼실을 이용하셔도 무관하고요. 이렇게 예쁘게 두 가지 컬러를 배색해서 여러분들께서 작품을 떠보시면 됩니다. 어떤 실을 사용하셔도 무관한데 사용하시는 실의 굵기에 따라서 작품의 크기가 조금씩 달라질 수 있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모사용 코바늘 5호를 이용해서 떠보겠고요. 가위와 돗바늘도 준비해 주세요. 이렇게 모사용 코바늘 5호를 이용해서 떴을 때 샘플의 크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모티브 낱개의 크기는 면에서 면까지 9cm, 꼭지점에서 꼭지점까지는 10cm입니다. 7개의 모티브를 연결한 hexagon doily의 지름은 27cm입니다. 그럼 작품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작코를 만들어 주시고요. 이어서 사슬 6코를 떠주세요. 사슬 6코를 떠주신 후에 첫 번째 사슬에 빼뜨기로 연결해서 링을 한 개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 링에 모티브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을 시작하겠습니다. 사슬 2코 떠주시고요. 이어서 링 안에 한길 긴뜨기를 반코만 떠주세요.
네, 첫 번째 한길 긴뜨기를 반코 떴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한길 긴뜨기 반코를 뜨겠어요. 실 감아서 링 안에 코바늘 넣고 실 감아서 빼주세요. 이렇게 코바늘에 앞쪽에 두 코가 걸려있죠? 그 상태로 실 감아서 앞에 있는 두 코로만 빼주세요. 두 번째 한길 긴뜨기 반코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처음 떴던 사슬 두 코와 함께 한길 긴뜨기를 미완성인 상태로 이렇게 반코씩 하나, 둘, 세 코가 되었습니다. 사슬 두 코를 한길 긴뜨기 반코로 계산한 거예요. 그럼 이렇게 코바늘에 세 코가 걸려 있을 때 실 감아서 모든 코로 빼주세요. 첫 번째 구슬뜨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이번 단에서는 이 구슬뜨기를 총 6번 떠줄 건데요. 첫 번째 구슬뜨기가 완성되었고요. 이어서 사슬 3코, 이렇게 사슬 3코로 공간을 띄워준 후에 또다시 한길 긴뜨기 3코 구슬뜨기를 뜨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반복되는 패턴이니 잘 봐주세요. 실 감아서 링 안에 코바늘 넣고 실 감아서 빼주세요. 실 감아서 앞에 있는 두 코로만 빼주세요. 한길 긴뜨기 반코가 떠졌습니다. 이렇게 반코를 두 개 더 뜨겠어요. 실 감아서 링 안에 코바늘 넣고 실 감아서 빼주세요. 실 감아서 앞에 있는 두 코로만 빼주세요. 두 개의 한길 긴뜨기 반코가 준비되었습니다. 실 감아서 링 안에 코바늘 넣고 실 감아서 빼주세요. 실 감아서 앞에 있는 두 코로만 빼주세요. 네, 이제 이렇게 한길긴뜨기 반코가 하나, 둘, 세 개 모아졌고요. 처음에 코바늘에 걸려있던 사슬을 떴을 때 걸려있던 한 코까지 모두 총 4개의 코가 코바늘에 걸려 있습니다. 이 상태로 실 감아서 4코 모두로 빼주세요. 두 번째 구슬뜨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이것을 계속 반복해 주겠어요. 사슬 3코로 간격 띄워주시고 세 번째 구슬뜨기를 뜨겠습니다. 이제 좀 빨리 해볼게요. 실 감아서 한길 긴뜨기를 반코씩 3코 뜨겠어요. 둘, 셋. 이렇게 한길 긴뜨기를 반코씩 3코 뜨면 코바늘에는 총 4개의 실이 걸려 있습니다. 이 상태로 실 감아서 모든 코로 빼주세요. 사슬 3코. 이런 식으로 구슬뜨기를 3번 더 떠서 돌아오겠습니다. 여섯 번째 구슬뜨기까지 뜬 상태고요. 사슬 3코로 간격 띄워주시고 이번에는 처음 떴던 구슬뜨기에 빼뜨기로 연결해 주세요.
1단이 완성되었습니다. 사슬 한 코 떠주시고 실 잘라서 1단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색상으로 1단을 마무리하였고요. 꼬리실은 뒤쪽에 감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단을 뜰 때마다 감춰 주셔도 되고 중간중간에 감춰주시는 게 귀찮으시면 마지막 부분에 한 번에 감춰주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꼬리실을 감춰 주었고요. 1단이 이렇게 6개의 구슬뜨기로 완성됐고요. 이제 2단을 시작하겠습니다. 2단은 다음 컬러로 진행을 할 건데요. 두 번째 컬러로 시작코 만들어 주시고 이번 단은 사슬 공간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사슬 3코씩 있는 이 공간에 어떤 공간에서 시작해도 무관하고요. 시작코를 끌어와 주세요. 이렇게 시작코를 끌어오신 상태로 사슬 3코. 요 사슬 3코는 저희의 첫 번째 한길긴뜨기입니다. 이어서 같은 사슬 공간에 방금 시작했던 이 공간이 되겠죠? 같은 사슬 공간에 한길긴뜨기 2코를 더 떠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처음 떴던 사슬 3코와 함께 총 3개의 한길 긴뜨기가 되었죠? 네, 요 세트를 사슬 공간마다 앞으로 계속해서 떠줄 거예요. 이어서 사슬 5코, 사슬 5코를 뜨신 후에 다음 사슬 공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여기 사슬 3코가 있는 공간이 되겠죠? 다음 사슬 공간에 역시 한길 긴뜨기 3코. 하나, 둘, 셋. 한길긴뜨기 3코 세트를 뜨신 후에 또다시 사슬 5코. 이것의 반복입니다. 사슬 5코 뜨시고 다음 사슬 공간에 한길 긴뜨기 3코. 이렇게 계속 사슬 공간마다 한길 긴뜨기 3코씩 세트를 떠주시고 사슬 5코로 띄워주시고 쭉 떠서 돌아오겠습니다. 마지막 사슬 5코까지 뜨신 후에 처음 떴던 사슬 3코 중 세 번째 사슬에 빼뜨기로 연결해 주시면 2단이 완성입니다. 네, 2단이 완성되었고요. 이어서 3단을 계속해서 동일한 컬러로 진행해 주겠습니다. 먼저 빼뜨기 한 코로 두 번째 한길 긴뜨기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자리를 이동하신 후에 사슬 한 코 떠주시고 동일한 코에 두 번째 한길 긴뜨기가 되겠죠? 네, 이 코에 짧은뜨기 한 코를 떠주세요.
이어서 이번에는 꽃잎을 떠줄 차례인데요. 여기 보시는 이 꽃잎을 떠줄 겁니다. 이 꽃잎은 여기 보이는 5개의 사슬 공간에 떠줄 건데요. 제일 먼저 실 감아서 긴뜨기 한 코를 떠주세요. 긴뜨기 한 코. 사슬 공간에 긴뜨기 한 코를 떠주시고 이어서 한길 긴뜨기를 4코 떠주세요. 계속해서 동일한 공간에 떠주시면 됩니다. 한길 긴뜨기를 4코 떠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꽃잎의 반쪽이 되었습니다. 이어서 사슬 3코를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네, 사슬 3코를 떠주신 후에 방금 했던 요 세트를 대칭이 되게 계속해서 동일한 공간에 떠줄 건데요. 먼저 한길 긴뜨기를 4코 떠주세요. 같은 사슬 공간에 한길 긴뜨기 4코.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일한 공간에 실 감아서 긴뜨기 한 코를 떠주세요. 긴뜨기 한 코. 이렇게 해주시면 첫 번째 꽃잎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꽃잎의 마무리는 여기 보이는 두 번째 단에 떠주었던 하나, 둘, 세 개의 한길 긴뜨기 중에서 두 번째 코에 보세요. 두 번째 한길 긴뜨기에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꽃잎이 완전히 완성되었습니다. 요 꽃잎을 계속해서 5번 더 떠줄 건데요. 그렇게 해주시면 총 6개의 꽃잎이 달린 예쁜 꽃 모티브가 완성됩니다. 자, 그럼 다음 꽃잎 시작하겠습니다. 짧은뜨기를 뜨신 후에 바로 이어서 실 감아서 5개의 사슬 공간에 긴뜨기 한 코, 긴뜨기 한 코를 뜨신 후에 이어서 동일한 공간에 한길 긴뜨기 4코. 제가 뜨는 게 너무 빠르다 싶으시면 유튜브에서 플레이할 때 속도를 늦춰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긴뜨기 한 코와 한길 긴뜨기 4코 떠주신 후에 사슬 3코를 떠주세요. 이어서 대칭이 되게 계속해서 같은 공간에 떠주겠습니다. 먼저 한길 긴뜨기 4코. 하나, 둘, 셋, 넷. 한길 긴뜨기 4코를 뜨신 후에 마지막으로 동일한 공간에 실 감아서 긴뜨기 한 코를 떠주세요. 이어서 여기 보이는 한길 긴뜨기 3코 세트에서 두 번째 한길 긴뜨기, 요 코가 되겠죠? 두 번째 한길 긴뜨기에 짧은뜨기 한 코. 이렇게 해주시면 두 번째 꽃잎도 완성입니다. 계속해서 요 꽃잎을 4번 더 떠서 돌아오겠습니다. 마지막 꽃잎에 긴뜨기까지 떴고요. 이번에 꽃잎을 6장 다 뜨셨으면 처음 떴던 짧은뜨기 이 코가 보이죠? 여기에 빼뜨기로 연결해 주시면 모티브가 완성됩니다. 이 상태로 사슬 한 코 떠주시고 실 잘라서 마무리 해주시면 저희의 모티브가 완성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모티브 뜨는 법을 배우셨는데요. 이제 모티브 뜨는 법을 배우셨으니까 먼저 한 개의 모티브를 제일 먼저 뜨신 후에 두 번째 모티브부터 중심 모티브를 가운데 두고 연결해 나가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 개만 완성하시고 두 번째 모티브부터는 마지막 3단에서 모티브를 연결해 나가겠어요. 그럼 모티브 연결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두 번째 모티브부터는 이제 마지막으로 단을 마무리할 때 마지막 단에서 연결을 할 건데요. 이렇게 저의 경우는 두 번째 모티브 연결을 마지막 두 꽃잎을 연결하면서 진행하겠습니다. 네, 모티브 연결을 바로 이 위치에 해줄 거예요. 여기 보이는 두 개의 꽃잎에 이 꽃잎의 끝 부분을 연결할 건데요. 꽃잎의 마지막 두 장의 꽃잎이 남았을 때 꽃잎의 반쪽만 떠준 상태로 지금 멈춰 있는 상태고요. 이제는 사슬 3코를 뜰 차례입니다. 사슬 3코 중에서 한 코만 먼저 떠주세요. 네, 이렇게 사슬 한 코만 떠준 상태에서 연결해 주실 모티브를 가져오셔서 꽃잎의 끝부분, 여기가 되겠죠? 이 사슬 3코 공간에 코바늘을 넣고 이렇게 통과시킨 후에 대기 중인 코를 이 홀로 끌어와 주세요. 네, 이 사슬 공간으로 끌어 올라와서 이렇게 코가 위로 올라와 있죠? 벌써 이렇게 매달려 있습니다. 네, 이 상태로 사슬 한 코를 떠주세요. 연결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사슬을 이렇게 첫 번째 모티브에 사슬 공간으로 이렇게 통과시켜서 사슬 한 코를 떠주신 후 나머지 사슬 한 코를 더 떠주시면 총 사슬 3코가 되었어요. 이렇게 연결이 된 거 보이시죠? 네, 이렇게 연결이 되었습니다. 연결 방법이 너무 쉽죠? 사슬 3코 중에서 두 번째 사슬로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어서 나머지 꽃잎을 떠나가겠습니다. 배우신 것처럼 한길 긴뜨기 4코를 떠주시고 셋, 넷, 그리고 긴뜨기 한 코 마저 떠주시고 이제 두 번째 한길 긴뜨기에 짧은뜨기로 꽃잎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렇게 연결된 게 보이시죠? 네, 그러면 꽃과 꽃은 두 개의 꽃잎으로 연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음 마지막 꽃잎을 저는 뜨겠어요. 먼저 다음 사슬 공간에 긴뜨기, 이어서 한길 긴뜨기 4코, 셋, 넷. 네, 이렇게 한길 긴뜨기 4코까지 뜨셨으면 또다시 사슬 한 코만 뜨시고 그럼 다음 연결 지점은 여기가 되겠네요. 이렇게 코바늘 넣고 대기 중인 코를 이 사슬 공간으로 끌어와 주세요. 이렇게 올리신 상태로 사슬 한 코 떠주시고 사슬 한 코 더 떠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사슬 한 코에 두 번째 사슬로 연결하고 그리고 마지막 사슬, 이렇게 해서 총 사슬 3코가 되었습니다. 이제 나머지 반쪽의 꽃잎을 떠줄게요. 한길 긴뜨기 4코, 둘, 셋, 넷. 그리고 마지막으로 긴뜨기 한 코를 뜨면 꽃잎이 완성입니다. 이제 처음 떴던 짧은뜨기에 빼뜨기로 연결해 주시고 사슬 한 코 떠서 실 잘라서 꼬리실 마무리 해주시면 모티브 연결과 두 번째 꽃잎이 완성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모티브 두 개가 연결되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1번 모티브와 2번 모티브가 각 두 개의 꽃잎의 모서리에서 이렇게 연결이 되었는데요. 이제 계속해서 세 번째 모티브를 연결하는 방법을 배워보겠어요. 세 번째 모티브는 두 번째 모티브와 하나, 두 지점에서 연결하고 첫 번째 모티브와도 하나, 두 지점에서 연결을 하는데 총 하나, 둘, 세 개의 지점에서 연결하게 될 거예요. 그럼 세 개의 지점에서 연결을 하게 되니까 먼저 이렇게 모티브를 꽃잎 3개만 뜬 상태로 준비됐을 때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네, 꽃잎 3개를 떴고요. 네 번째 꽃잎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번째 꽃잎 반쪽을 먼저 떠주겠어요. 네, 꽃잎의 반쪽. 네, 이렇게 꽃잎의 반쪽 떴고요. 방금 배우신 것처럼 사슬 한 코를 먼저 떠주시고 두 번째 사슬에서 우리가 연결을 할 거잖아요. 그럼 연결 지점을 보겠습니다. 우리가 뜨개질 해나가는 방향이 오른쪽에서 왼쪽이기 때문에 세 지점에서 연결을 할 건데 하나, 둘, 세 지점이 되겠습니다. 그럼 1번과 2번이 연결되어 있는 이 연결되어 있는 꽃잎에서 오른쪽으로 첫 번째 꽃잎 여기가 되겠죠? 여기 모서리 부분에 사슬 공간에 이렇게 코바늘 넣고 통과시켜 주세요. 네, 이 상태로 대기 중인 코를 끌어오세요. 방금 사슬 한 코까지 떴죠? 대기 중인 코를 끌어오셔서 이렇게 통과시켜 주시고 사슬 한 코로 연결해 주시고 마지막 사슬 떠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사슬 세 코로 이렇게 도안을 완성해 갑니다. 이어서 나머지 반쪽의 꽃잎을 떠주겠어요. 한길 긴뜨기 4코 떠주시고 그리고 마지막 긴뜨기 한 코 동일한 공간에 떠주시고 두 번째 한길 긴뜨기에 짧은뜨기 떠주시고 다음 꽃잎 만들겠습니다. 다음 꽃잎 반쪽 진행합니다. 둘, 셋, 넷. 네, 이렇게 반쪽을 떠준 상태에서 사슬 한 코, 이렇게 대기시켜 주고요. 이번에는 여기 연결된 부분이 되는데 얇게 한 가닥이나 두 가닥 정도 걸으셔도 되고 편하시게 연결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저는 양쪽에 두 가닥에 걸치고요. 대기 중인 코를 이쪽으로 빼주겠습니다.
대기 중인 코를 빼주겠어요. 그리고 실 좀 당기고 이렇게 빼준 상태에서 보이시죠? 연결 지점에서 실을 두 가닥 걸어서 이렇게 코를 빼주었어요. 이 상태로 사슬 한 코로 연결해주고 마지막 사슬 떠주고 이렇게 해주시면 패턴대로 사슬이 하나, 둘, 세 개가 되죠? 이 상태로 또다시 반쪽의 꽃잎 마무리 하겠습니다. 셋, 넷. 그리고 긴뜨기 한 코. 두 번째 한길 긴뜨기에 짧은뜨기 한 코. 이렇게 연결을 해왔고요. 이제 마지막 여기 이쪽 꽃잎에서 연결을 할 건데요. 그러면 마지막 꽃잎을 반쪽 진행하겠습니다. 긴뜨기 한 코와 한길 긴뜨기 4코 떠주시고요. 제가 좀 빠르다 싶으면 천천히 플레이 하시면 됩니다. 유튜브에서는 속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꽃잎 반쪽을 떴고요. 먼저 사슬 한 코 떠주시고 연결된 지점에서 그 다음 꽃잎, 여기가 되겠죠? 연결된 지점에서 다음 꽃잎에 사슬 공간에 코바늘 넣고 대기 중인 코를 끌어와 주세요. 방금 배우신 것과 동일한 방법으로 사슬 한 코로 연결해 주시고 마지막 사슬 떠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연결이 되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꽃잎을 마저 떠주시면 모티브가 완성됩니다. 한길 긴뜨기 4코, 그리고 마지막으로 긴뜨기 한 코. 이렇게 마지막 꽃잎 떠주신 후에 처음 떴던 짧은뜨기에 빼뜨기로 연결해 주시고 사슬 한 코 뜨고 실 잘라주시면 모티브가 완성됩니다. 방금 완성된 모티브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1번, 2번, 3번 모티브가 연결이 되었습니다. 1번과 2번은 두 개의 꽃잎으로 연결이 되었고요. 2번과 3번도 두 개의 꽃잎으로 연결이 되었고 1번과 3번도 두 개의 꽃잎으로 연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 개가 모이는 부분도 연결하는 법을 모두 배우셨습니다. 이제 방금 배우신 연결 방법을 이용해서 네 번째부터 일곱 번째까지 모티브를 모두 연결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작품을 모두 완성했습니다. 이제 오늘 배우신 모티브와 모티브 연결 방법을 이용해서 여러가지 작품을 응용해서 많이 떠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